도움이 필요하신가요? 빠르고 정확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이 부분 작업할게요. 이거 그대로 복사해오면 되겠죠? <clears throat> 저 부분은 우리가 작업을 header, 이게 맞나? 이거 아닌 것 같고 h5의 index 맞아요. Search domain까지 작업했고 main에 S 배너까지 작업했고 select 했고 info 할 차례죠. Info는 기존에 했던 거 그대로 복사해 올게요. 반응형만 작업을 해볼게요. Info 이거 그대로 복사해서 가비아의 index에다가 그래서 기존에 했던 거 그대로 복사해서 넣었어요. 그대로 복사해서 넣고 CSS도요. 그대로 복사해서 넣을게요. CSS도 info를 갖고 와서 이 부분도 복사해 와서 그대로 넣어줄게요. 숙제한 거는 다 다운을 받으셔야 최신 버전이 되겠죠. <clears throat> 만약에 지금 작업한 거를 또 save as에서 그냥 서버에 올리면 숙제는 싹 날라가죠. 잘 관리하셔야 돼요. 됐죠? 그렇게 작업하시면 작업해서 화면을 한번 확인해 보죠. 화면을 확인해 보시면 강력 새로 고침해서 한번 확인해 보면 아무것도 안 들어갔네요. 이렇게 똑같이 들어갔죠? 보시면 똑같이 들어갔어요. 그럼 이 상태에서 이제 반응형을 작업할 건데 화면을 조금씩 줄여 볼게요. 이 상태에서 화면을 조금씩 줄이면, 조금씩 줄여서 확인해 보면 우선 이쪽 부분, 왼쪽 부분에 여기 두 개로 나눴죠. left랑 그 다음에 라이트로 두 개를 나눴어요. 이쪽 부분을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은데 우선 패딩 값이 딱 210으로 해놨기 때문에 지금 화면이 딱 정확하게 줄어드는 것 같진 않아요. 그래서 이 210을 좀 바꿔야 될 것 같아요. 210을 좀 바꿔야 될 것 같기 때문에 media query에 가서 이쪽에다 좀 작업 좀 해줄게요. media query 가면 1200이 됐을 때 이쪽에다 작업을 해줄게요. 여기다가 얘는 infor 부분이죠? Info 부분 여기다가 작업을 해줘 볼게요. 그래서 info 부분에 보시면 패딩 값이 좀 들어갔어요. 이쪽에 210이 들어갔는데 저거를 퍼센테이지로 좀 바꿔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패딩을 0px에서 양쪽은 한 10% 정도 줘볼까요? 그래서 상황을 봐야 되니까 어떻게 나올지 봐야 되니까 한 10% 주고 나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 10% 주고 나서 확인해 보면 네, 이 정도? 별 차이가 없네요.
패딩을 안 주신 거.
그러네. 그 상태에서 다시 한번 확인해 보면, 네. 뭐가 좀 이상한데? 평상시 화면을 확인해 볼게요. 평상시 화면을 확인해 보면 괜찮아요. 그러다가 1200이 됐을 때 줄여들면 갑자기 늘어나죠? 패딩 값이 10%는 안 되는 것 같아요. 더 해줘야 될 것 같아요. 20% 정도. 20% 줬다가 확인해 보시면, 네, 큰 차이는 없어요. 이제 됐죠? 그러다가 지금 1100 정도 되면은 다 깨져버리죠? 요거 그냥 요거는 편하게 작업하기 위해서 크게 작업할 게 없으니 이거 가운데 정렬하고 뭐 하면 좀 복잡하니까 그냥 1200이 되면 한 줄로 다 나오게 그냥 해줄게요. 한 줄로. 그래서 이쪽에 가서 left 얘 가지고 와야 되고요. Left 가지고 오고 라이트 가지고 오겠습니다. 그냥 편하게 하기 위해서 그냥 한 줄로 딱 넣어버릴게요. 그래서 얘는 width 값을 100%라고 작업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float을 없애도 상관없죠. 없애도 되고 그냥 놔둬도 상관없고 float 값이 있어도 상관없고 여기다가 얘도 100% 이렇게 작업할 거예요. 됐죠? 그리고 나서 확인해 보시면 바로 내려갔죠? 뭐야 이게? 디자인 작업도 다시 해야 될 것 같고 우선 가운데 정렬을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얘를 해준 다음에 가운데 정렬 좀 해줄게요. 그러면 얘한테 text align을 센터로 작업해 주실 거고요.
둘 다 센터로 이렇게 해줄게요. 되셨죠? 그 상태에서 확인해 보시면 네, 이렇게 됐네요. 뭐가 좀 많이 들어갔어요. 뭐가 많이 들어갔는데 얘 같은 경우는 지금 확인을 해보면, 하나씩 다 확인을 해보면 얘는 라이트에 지금 패딩 값이 좀 들어갔죠? padding left 50이 들어갔기 때문에 얘는 padding left를 0이라고 넣어줄게요. Padding left를 0이라고 작업해 주시면 네, 딱 정렬이 됐고요. 얘는 밑에가 간격이 좀 더 있어야 되니까 얘한테는 패딩을 밑으로 한 5% 정도? 이 정도 줘볼까요? 네, 그 정도 주고 나서 확인해 보시면 이렇게. 그래서 이 라인을요, 이 라인을 이쪽으로 좀 옮겨줘야 될 것 같아요. 얘를 이 라인으로 옮겨줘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그 라인은 info에 left에 border 값을 준 건가요? 아, border 값을 줬구나. 이런 라인은 그냥 없애버릴게요. 가상요소 줬는데 border 값을 줬네요. 그러면 얘는 border right로 0이라고 작업해 줄게요. 필요 없고요. 되셨죠? 그 상태에서 확인해 보시면 네, border 값 없앴죠. 네, 됐죠? 이렇게 작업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심플하게 이렇게 갈게요. 여기서 바로 이렇게 갔으면 이제 여기서는요 크게 이상이 없고 화면이 더 조그매지면 폰트 사이즈만 결정하면 되겠죠. 그래서 폰트 사이즈만 작업해 주시면 돼요. 768 되면 폰트 사이즈를 변경해 주죠. 폰트 사이즈.
여기서 그래서 얘 같은 경우도 지금 row가 붙어 있나? 너무 딱 붙나? 폰트 크기만 설정해 주시면 될 것 같아서 이쪽에다가 H3죠? H3 요거랑 p 태그 갖고 가면 되겠죠. H3 갖고 가서 768에 가서 768에 가서 폰트 사이즈를 40이라고 돼 있죠? 40이라고 돼 있네요. 얘를 한 20으로 바꾸면 되나? 20 정도 한번 해볼게요. 768이 됐을 때 한 20 정도. 너무 작네. 24. 그 정도 해주시면 되고, P 태그는 18이네요. 태그는 뭐 여기다가 14 정도. 네, 그 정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쪽에 대표번호 요것도 좀 바꿔줘야겠죠. 여기 대표번호 보시면 여기 우리다가 여기다 기존에다가 막 width 값 같은 것도 해놓고 그래가지고 돼 있는데 width 값을 좀 없애야겠네요. 대표번호의 width 값을 좀 없애야 될 것 같아요. 걔는 EM 여기 있네요. 얘한테 width 값이 들어갔기 때문에 768이 되거나 아니면 여기서 바로 없애도 되는데 여기서 바로 없앨게요. 어디냐면 1200에서 EM한테 width 값을 auto라고 작업해 줄게요. 이렇게.
됐죠? 그렇게 작업해 주시면 네, width 값이 없어서 정렬이 딱 맞죠? 이렇게. 그럼 그 상태에서 이제 핸드폰으로 좀 확인해 볼게요. 핸드폰으로 확인해서 크기가 어떤지 확인해 봅시다. 네, 번호 같은 게 우선 너무 크죠? 번호 같은 것도 너무 크고 패딩 값도 맞춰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패딩 값을 지금 보면 위에 거는 몇으로 맞췄냐면 768 됐을 때 위에는 몇으로 맞췄나? 쟤는 20으로 맞췄네요. 그러면 우리도 info한테 한 20 정도 주죠. 얘한테 패딩을 20px 0. <clears throat> 아닌데 20은 아닌데 <clears throat> 40. 네, 40 정도 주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대표번호랑 요거 대표번호랑 이거 상담번호는 크기를 좀 줄여줘야 될 것 같아요. 768 돼서 크기 좀 줄여줘야 되니까 이쪽은 여기죠. 폰트 사이즈 이거 이쪽 이쪽이죠. EM 24라고 돼 있네요. 요거 좀 줄여줘야 되고 768 가서 얘한테 폰트 사이즈는 한 18 정도? 요 정도 바꿔주면 되고, 그 다음에 EM 태그 스트롱 30이라고 해놨네요. 얘는 한 24 정도? 얘는 폰트 사이즈를 24 정도. 요 정도 해놓으면 되지 않을까? 그 정도 하면 되는 것 같고요. 네. 얘네들도 좀 여백이 들어갔나 봐요. 여기 보면 얘가 좀 잘리는데 여기 여백이 좀 들어갔구나. 아, 아까 전에 준 거 그거군요. <clears throat> 이걸 좀 줄여줘야겠네요. 아까 전에 보시면 요거 양쪽에 20% 들어간 거 있죠? 그거를 768이 됐을 때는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이쪽에다가 네, infor 박스 이쪽이네요.
여기다가 그거 필요 없죠. 한 10%? 이 정도. 10%도 필요 없을 것 같은데 그냥 0으로 해주면 될 것 같은데 로우가 들어갔나? 로우가 안 들어갔죠? 이 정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네, 로우가 안 들어갔죠? 로우 좀 넣어줄게요. 인덱스에 가서 이쪽에다가 로우 좀 넣어줘서 작업해 주시면, 로우 좀 넣어줘서 작업해 주시면 간격이 알아서 좀 맞춰질 거고요. 그리고 화면을 보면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크게 문제는 없죠. 이렇게 하시면 p 태그한테 밑으로만 요것만 살짝 패딩을 밑으로 한 30 정도, 이 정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정도. 자, 여기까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